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멜번에 이미 아는 사람은 다 알지만 한 번 더 소개시켜드리고 싶어 방문한 도시락. 업체 정보 먼저 보고 가세요. 길쭉한 매장 안이 나만의 공간이 보장되는 느낌이라 천천히 이야기 나누며 맥주와 소주 한잔하기 좋은 곳이었습니다. 기본 족발과 마늘 족발 반반 들어간 메뉴와 족발에 빠질 수 없는 막국수, 그리고 신메뉴라고 추천해주신 마라족발도 주문했습니다. 기다림도 잠시, 엄청난 플레이팅으로 등장한 뜨끈뜨끈한 족발. 김이 모락모락 나는 게 드시고 싶죠? 왼쪽이 기본 족발, 오른쪽이 마늘 족발입니다. 한국 족발이 그리워 매번 마트 족발만 데워 먹다가 오늘은 도시락으로 제대로 된 족발을 찾아왔어요. 감상이 다 끝나기도 전에 나온 신메뉴, 마라족발. 평소 마라탕을 좋아해서 자주 먹으러 다녔는데 좋아하는 마라탕과 족발의 조합이라니 너무 기대가 되는 메뉴예요. 이제 본격적으로 식사를 시작해볼까요? 쌈으로 위장을 열어줍니다. 족발, 무쌈, 양파, 무생채, 파절임까지. 무슨 설명이 더 필요합니까? 다음은 마늘 족발. 갖가지 채소들과 마늘 양념과 그리고 족발. 세 가지를 한 입에 먹으면 달달한 마늘 소스가 입안을 행복하게 해줘요. 그리고 저는 살면서 처음 먹어보는 마라족발. 족발과 국물을 한 숟갈 떠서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설명할 길이 없어요. 마라탕의 깊은 맛이 족발에 스며들어 맛을 더 극대화시켜줬어요. 라면 사리와도 같이 한 입. 그리고 도시락에서 빠질 수 없는 자랑, 막국수. 양이 어마어마해요. 이것만 먹어도 배부를 듯. 무심한 듯 족발 한 점을 막국수 위에 올려놓고 국수와 한 젓가락 크게 먹으면 그렇게 별미예요. 그리고 막국수 넣고 쌈 싸 먹으면 정말 맛있는 거 아시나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오늘은 환상의 조합의 음식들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